손흥민의 이름이 세계적으로 알려지기 전 그에게는 긴 기다림의 시간이 있었습니다. 항상 잘 풀린 것처럼 보이지만 그 과정은 결코 단순하지 않았습니다. 결과보다 불안이 먼저였던 날들이 훨씬 더 많았습니다. 그는 수없이 선택의 순간에 섰습니다. 지금 멈출 것인가 아니면 한 번 더 버틸 것인가. 그 갈림길은 생각보다 자주 찾아왔습니다. 몸이 뜻대로 움직이지 않을 때, 노력해도 결과가 나오지 않을 때 자신을 의심하게 되는 순간도 피할 수 없었습니다. 그럴 때마다 손흥민이 붙잡은 것은 재능이 아니었습니다. 하루를 대하는 태도, 스스로에게 세운 기준이었습니다. 훈련이 끝난 뒤에도 그는 쉽게 자리를 떠나지 않았습니다. 누가 보고 있든 아무도 보지 않든 자신과의 약속만은 지키려 했습니다. 그 시간들이 쌓이면서 조금씩 변화가 시작됐습니다. 결과에 흔들리기보다 과정에 집중할 수 있게 됐습니다. 손흥민은 알고 있었습니다. 성공은 단번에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매일 반복되는 선택이라는 것을. 그래서 그는 오늘도 자신에게 조용히 묻습니다. 지금 이 순간 나는 최선을 다하고 있는가? 그 질문에 스스로 고개를 끄덕일 수 있을 때까지 손흥민은 멈추지 않습니다.